여기 오뚜기 인생처럼 절망 속에서도 새로운 삶의 소망을 찾아 살아온 한 여인이 있습니다. 가족이란 품 안에서 벗어나 세상에서 소외되고 어려운 처지에 놓인 사람들. 하지만 그들의 희망마저 잃게 하고 싶지는 않았습니다. 따스한 온정과 사랑으로 그들을 보듬어주고 또 다른 행복이란 선물을 나누어주는 행복전도사 한 분을 만나볼까 합니다.
모두가 잠든 이른 새벽녘. 일찍부터 현영 씨의 손길이 분주합니다.
그리고 가자.
하지만 외출 전 그녀가 매일 이 시간 제일 먼저 하는 일은 바로 혈당 체크입니다.
당 체크하신 거죠?
네.
당이 좀 있으세요?
예, 지금 한 30년 됐어요.
30년이요?
예. 그래서 관리를 잘하니까 잘 진행되고 있어요.
하루에 이게 몇 번 체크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하루에 한 번이요.
아침.
식전에, 공복에 이렇게 하고 당뇨약 먹고, 이 당뇨 때문에 제 건강을 더 잘 지킬 수 있죠. 왜냐면 다른 걸 조심해야 되니까. 얘 때문에 운동도 해야 되고.
만사 긍정이 넘치는 그녀, 현영 씨가 이렇게 깐깐하게 건강을 챙기는 이유가 있습니다.
건강 챙기라고.
아침 식사 대용이신가 봐요.
네. 밥을 못 먹을 때가 너무 많으니까. 밥을 못 먹어요.
이렇게 토마토즙 한 잔으로 그녀와 함께 아침을 보내는 한 사람. 늘 그녀를 그림자처럼 돕고 있는 남편 김경욱 씨. 그렇게 함께 동반자가 된 지도 어느덧 30여 년이란 세월이 흘렀습니다.
시작은 달랐지만 머지않은 훗날 함께 인생을 걸어갈 인연이 되었고 서로의 아픈 과거 상처를 보듬으며 뜻을 같이 해준 소중한 남편과 가슴으로 낳은 아이들. 그렇게 평생의 동반자로의 백년가약과 함께 가족이란 새로운 둥지를 틀게 되었습니다. 간단하게 아침 식사를 마친 부부, 어디론가로 향하는데요. 오늘은 늦가을 치곤 제법 많은 비가 내립니다. 참새가 방앗간 들르듯 두 부부가 항상 가는 곳이 있습니다. 현영 씨는 이곳을 갈 때마다 늘 마음이 무겁습니다.
마트가 문을 안 열어서 자기들은 안 나올 거니까.
이곳은 가정폭력 등으로 인해 집이 없어서 거리를 헤매이는 아이들과 여성들을 위한 쉼터입니다.
우리 모습 같아. 왜 가니? 일리 와. 쑥스러워.
이처럼 애교를 부려 보이는 중학교 3학년인 연화도 그런 가족의 아이 중 하나입니다. 힘든 이들이 잠시나마 무거운 짐을 내려놓은 이곳.
추워. 추워. 그런데 그렇게 알다리 내놓고 갈 거야?
네.
덜. 정이는? 정이도 타이즈 안 신고 알다리 다 내놓고 가? 이리 와, 얼른 밥 먹게. 얼른 와, 앉아. 앉아. 밥 먹게. 쑥스러울 것도 없어. 평소처럼 하면 돼. 요즘 안 와갖고. 괜찮아? 오, 방 안 추워? 하나씩 안 추워? 방 안 추워? 견딜만해? 여기 바닥 안 차가워? 여기 열어봐도 되지?
이렇게 쉼터를 둘러볼 때면 이것저것 필요한 게 없는지 꼭 확인 체크를 하는 현영 씨. 오늘은 제대로 친정어머니 역할에 충실한 것 같습니다.
네.
편리해?
네.
여기다 뭐 얹고 그래?
네, 많이는 안 얹어요.
아, 왜냐면 위험해서?
아니, 그게 아니고 그렇게 많이 얹을 건 없어요.
아, 그렇게 많이 앉을 거 없어?
네.
안 차가워 방바닥?
네, 괜찮아요.
괜찮아?
이곳에 와서 한 가족이 된 사람들. 동고동락하며 아픔을 딛고 다시 일어날 수 있도록 희망을 준 현영 목사님 덕에 당장 먹고 살 길이 해결되었고 아이들 역시 밝고 활기차게 잘 키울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폭력이나 또 한부모 가정, 또 뭐 성폭력, 그렇게 해서 엄마랑 함께 우리 집에 온 거죠.
온 지가 좀 됐나요?
한 동림 씨 몇 년 됐니? 4년.
음,
아가들 셋 데리고 와서요.
네.
4년 된 가족도 있고요. 뭐 5년 된 가족도 있고요. 또 최근에 오신 가족도 있고 그러죠.
가족들이 많다 보니 늘 식사 때마다 벌어지는 진풍경. 밥상이 아이들의 맑은 웃음으로 가득 찼습니다.
YWCA 여성쉼터에서 그 아픈 여성들을 만나서 내적 치유와 상담을 하고 있던 중에 어떤 한 엄마가 계속 연속적으로 쉼터를 입소하게 됐어요. 그래서 그 엄마를 만나면서 이렇게 계속적으로 그 가정 문제로 인하여서 폭력 문제로 인하여서 이렇게 계속 집을 나오게 되는 이유가 뭘까, 거기에 굉장히 고민하게 됐어요. 다시는 반복적인 그 가정폭력으로 전과가 되지 않도록 네가 그 일을 하면 되지 않겠니? 이렇게 음성을 제가 듣게 됐어요. 아니요, 제가 뭐 돈도 없고 어떻게 하느냐고 그랬더니 네가 오케이 하면 내가 이 길을 열겠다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동기부여가 된 거예요.
맛있지? 응.
새 아이의 엄마가 된 장영란 씨. 일찍이 어려서부터 청각장애를 앓고 살아온 그녀. 지난날 아픈 상처를 딛고 친자식처럼 지금의 아이들을 돌보며 키우고 있다고 하는데요. 가족들이 함께할 보금자리가 있는 것만큼 소중한 것이 있을까요?
네. 저는 장애가 조금 있는데요. 애들 이렇게 찢기고 길리는 거는 너무 재밌고 너무 행복하고, 그리고 제가 애들한테 조금 못 알아들을 때, 못 해줄 때, 그때 마음이 아프고 가슴이 아프고, 그리고 쓰지 못했을 때는 또 가르치지 못했을 때 그게 너무 힘들고 가슴 아파서 대대로 배워서 나도 애들을 하나님의 사랑으로 열심히 가르치려고 열심히 노력하고 있고요.
음,
많이 하고 있습니다.
지극히 정상적이야. 지극히 정상적이고 아빠가 계셨어도 경제적으로 우리 영욱 씨가 풍부했어도 이렇게 내재해 있는 그 기질들이 지금 나오고 있을 뿐인데, 근데 그거를 어른들이 어떻게 받아주느냐에 따라서 달라. 어떻게 어른들이 비난하지 않고, 응? 비난하지 않고 비교하지 않고 함부로 말하지 않고 그 아이를 격려하고 지지하면서, 그러니까 어제 너희들이 경험한
그녀를 통해 다시 세상 속 희망의 빛을 본 공동체 가족들.
웃으면서 내가
그녀 역시 힘들고 어려운 이들에게 빛으로 다가가는 사람이 되기로 했습니다.
난 그렇게 아이들이 건강
미래를 준비하고 준비할 수 있는 상황이 전혀 안 되는 상황에서 집을 이사를 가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저희는 절박한 심정에서 이제 저희 상담소를 통해서 이제 여기로 왔죠. 저 혼자의 몸이라면 괜찮았는데 아이가 또 중학생이고 그래서 학교 문제도 있었고 또 여자아이라 또 이제 아무래도 성폭력 같은 그런 거에도 노출될 가능성이 있어서 굉장히 그런 부분에 대해서 걱정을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여기를 입소하게 됨으로써 이제 저희의 그런 걱정이 조금 없어졌죠.
딸 같고 며느리 같은 쉼터 여성들, 그리고 손자 손녀 같은 아이들까지. 이처럼 한데 모여 어우렁더우렁 살아가는 지금이 행복하면서도 한편으론 마음이 아픕니다.
첫째는 경제적인 부분이고요. 두 번째는 그 피해 여성들이잖아요. 그러기 때문에 나중에 남편들이 왔을 때 엄마들이 어느 정도 완화가 되고 난 다음에 가정으로 돌아가든가 가족들하고 연락이 돼서 오시거든요. 그랬을 때 남편들의 오해와 편견, 비난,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고통스럽죠.
그렇게 가을의 마지막 향연도 빗속으로 하나하나 묻혀가고 있습니다. 그날 오후, 빈 그릇들을 차에 가득 싣는 현영 씨. 이번엔 어디를 가려는 걸까요?
지금은요, 중구청에서 매주 월요일마다 우리 집에다가 밥을 주시거든. 밥하고 반찬 그거 가지러 가요.
아,
응.
일주일에 한 번씩 이렇게 가시는 거예요?
네, 네, 일주일에 한 번씩. 저희 집이 월요일 날은 배당이에요. 근데 있을 때도 있고 없을 때도 있고.
이럴 때마다 늘 그녀에게 든든한 조력자가 되어주는 남편 경욱 씨. 그 덕에 제법 이 일도 결실을 맺어가고 있을지 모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이런 작은 나눔의 고마움, 배려와 사랑. 그래서 그녀는 더욱 행복한지도 모릅니다. 푸짐하게 담은 음식들을 보니 벌써 배가 부른 듯한데요.
어느 식사보다도 좀 소중한 한 끼 식사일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리고 여기는 공무원들이 뷔페로 드셨던 식사이기 때문에 고급스럽고 영양가도 높고 깨끗하고,
음,
그래서 너무 좋아요. 그래서 여기 음식 가지러 올 때 되게 기대가 많이 돼요.
네.
오늘 밥 맛있게 생겼네. 현미밥.
양이 그래갖고는 부족하겠네요.
아, 부족하죠. 택도 없지요.
내 가족 먹일 생각에 더욱 힘을 내본다는 현영 씨. 한 주걱 한 주걱 밥을 담으며 그녀는 이렇게나마 가족들에게 한 끼 음식을 줄 수 있다는 것이 너무나 행복하면서도 미안함과 아쉬움이 많습니다.
멸치. 내가 꼭 이렇게 해서 우리 가족들을 섬겨야 되는가, 그런 것들에 되게 비참함이 들어요. 우리에게 공급해 준 걸로 충분히 먹이면 좋은데 부족하기 때문에 구청을 통하여서 저희가 섬김을 받는데, 물론 거기서 남은 음식을 주지는 않아요. 뷔페이기 때문에 아주 좋은 음식을 주지만 나는 우리 가족들한테 그걸 먹일 때 굉장히 마음이 우울하죠. 갈게요. 수고하세요.
그렇게 오늘도 그녀의 하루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며칠 뒤
성인문해교요.
대전시 동구의 한 임대 아파트. 이곳에서 특별한 수업이 진행되고 있었는데요.
순영이, 순아 자리 저쪽이고.
장애아들을 위한 한글 인지 수업. 이곳 역시 그녀가 지적 장애인들을 돌보며 봉사일을 하는 쉼터 중 하나입니다. 그들에게도 무언가를 알아가고 배운다는 즐거움을 맛보게 해주려고 시작했던 일이었기에 더욱 빠질 수 없었는데요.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그럼 여기서부터 해야지. 여기서.
여기요? 다시 한번 불러볼 거예요. 그렇죠? 오빠가 말을 타고 어디를 갔대요?
서울.
서울 갔다 그랬죠. 네. 오빠가 서울에 간 오빠가 무엇을 사다 준다고 그랬어요? 서울 가신 오빠가 무엇을 사가지고 온다고 했는데?
이들을 지도하고 뒤치다꺼리까지 하다 보면 기운이 다 빠지지만 이 똘망똘망한 눈망울에 배움의 열정을 불태우는 학생들을 보면 함께 가르치고 응원하며 내일의 새로운 꿈도 꾸어봅니다.
정말 막연하고 답답하고 대신 해줄 수 있으면 대신 해주고 싶어요. 정말로. 왜냐면 계산도 못하지. 뭐 주소 하나도 외울 수도 없지. 전화번호도 못 외우지. 저러다가 길을 잃어버리면 어떡하냐고요. 이름 무용고에다가 자기 이름도 쓸지 모르지. 글도 하나도 읽을지 모르지. 정말 막연하고 답답해요. 근데 소망을 가지고 하고 있는 거죠. 언젠가는 될 거라는.
그러면 우리 친구들이 여기까지는 배웠어요. 쌍비읍까지는. 그렇죠. 오빠, 오빠 할 때 어떻게 단다 그랬어요? 발음 소리가 오빠, 빠. 그렇죠. 네. 그래서 우리가 여기까지는 배웠죠. 그러면 오늘은 이제 쌍시옷을 배울 거예요. 20페이지.
초등학교 1학년 수준의 강의. 이 정도도 각고의 노력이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이젠 함께 공부하고 무언가를 배워가는 게 즐겁다는 이들. 힘겨웠지만 버틸 수 있었던 것도 이렇게 모두가 서로에게 힘이 돼주었기 때문입니다.
쌀이비로 마당을 쓸어요.
싹 쓸어요. 마음까지 깨끗해져요.
맨 처음에는 글씨를 몰랐는데요. 이번에는 조금 조금씩 읽어가면서요. 잘 읽도록 내가 연습을 하는 중인데요. 공부를 더 하고 싶어요.
재밌고요. 할만하고요. 그냥 재밌어요.
재밌어요?
네.
네, 쌀이비. 쌀이비까지 써주세요. 네.
한자 한자 적어가는 이들의 손길 속에서 그녀는 또 다른 소망의 빛을 기다려봅니다. 그날 저녁, 쉼터에 있는 장영란 씨를 다시 찾았습니다.
자, 신별, 별아. 잘 놀았어? 너 말도 없어? 응? 응?
험난하고 마음고생했던 집을 떠나 이곳에서 마음을 다잡고 산 지 3여년.
어린이집에서 잘 놀았어?
응.
맘마도 많이 먹고?
엄마.
친구 때렸어, 안 때렸어?
때렸어.
안 때렸어?
응.
할아버지도 잘 놀았어?
엄마, 마마가 아내가 거하게 나갔어.
그랬어?
이렇게 쑥쑥 잘 커준 아이들이 너무 이쁘고 사랑스러운데요.
처음에는 이렇게 그냥 키우고 그러는 것만 알았는데요. 걔네 키우면서 우리 아이들도 또 돌아봐요. 아이들한테 못해줬던 것도 생각도 나고, 또 지금도 애들하고 이렇게 제가 지를 안 들으니까 못해줄 때도 너무 많아요. 그럴 때 또 우리 애들도 못해줬던 거에 대해서 가슴 아프고 그래요. 그래도 애들도 잘 키우고 싶고 철이 없는 영란이를 항상 기도하시면서 이해해 주시고 또 사랑으로 품어주신, 제가 바른 길을 가지 않을 때 항상 바른 길을 가게끔 목사님께서 용기와 희망을 주시고 또 저를 위해서 항상 기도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목사님. 하람이가 별이가 형아 말 안 들어서 속상하대. 그리고 하람이가 별이가 형한테 오빠한테 막 말로 함부로 하고.
미안한 마음이 들었는지 형아에게 천사 미소를 날려주는 별이와 하람이.
맨날 책 읽어주고 싶대. 근데 형아 미안해.
형아 미안해.
어떻게 안아줘. 형아 미안해요. 다시는 사이좋게 놀게. 그리고 형아 말 잘 들을게. 울지 말고. 사실이잖아. 별이도 빨라. 응. 오빠. 오빠 사랑해. 말 잘 들을게요. 응. 자, 왜 울어?
그런데 하람이의 복받치는 울음이 터져버렸습니다.
슬픈 거 있으면
하람이 역시 내심 속상한 마음이 있었나 봅니다.
큰일 났네. 우리 하람이 울어서.
때려서 미안해. 괜찮아.
그리고
그리고 형아 말 좀 들어줬으면 좋겠어.
응. 자, 이제 모두 모두 사랑하고 축복해요. 해봐. 형아 사랑하고 축복해요. 사랑하고 축복해요. 너도 동생들 하람아 별아 사랑하고 축복해.
동생들아 사랑하고 축복해.
엄마도 모두 모두 사랑해줄게. 이리 와. 사랑하고 축복해. 네. 그러면 안 돼요.
네.
알았어요?
네.
응, 그러지 마세요. 축복합니다. 엄마도 성서에게 하람이에게 더 많이 많이 들어주지 못해서 미안하고 그래요. 그러니까 앞으로 엄마도 잘 잘 들을게요.
늦은 밤.
여보 가자. 얼른 석계동 좀 가자.
이제 좀 쉬는가 했더니 현영 씨는 또 나갈 준비를 합니다.
여보 저 트렁크 좀 열어봐봐. 거기에 내가 낮에 넣어놓은 옷가방이 있어. 그거 좀 꺼내줘요. 소용도 없어.
새벽부터 늦은 밤까지 온종일 쉴 틈 없이 움직여 몸도 마음도 많이 지쳐있을 만도 한데 무언가를 또 하나를 안고 대체 어디를 저리 급하게 가는 걸까요?
그래갖고 이소연 집사 챙겨주려고. 아니, 입을 자꾸 빨아갖고 이렇게 입이 텄네. 대학 때 <laughs> 연기자 하고 싶었다.
예수 그리스도를 더 집중적으로 조명한 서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나왔을 때 내가 닦고 그리고 수영복 입혀서 내보낼 거니까.